Screen texture를 이용해서 이렇게 글씨에 그림을 넣는 이런 기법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픽사베이에 가서 screen texture라고 한번 써주셔야 돼요. SCRE screen texture 이렇게 하면 이런 그림들이 이렇게 나와요. 너무 예쁘죠? 이 그림을 다운받아서 글씨에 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에다가 도형 서식에서 텍스트 채우기 가서 그림에 가서 파일에서 내가 다운받았던 screen texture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텍스트 채우기 그림에서 파일에서 이렇게 그럼 진짜 예쁘죠? 여기에서 바탕색을 까만색 해주시고 윤곽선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도형 서식에서 윤곽선 가서 하얀색 윤곽선 두께를 좀 살짝 두껍게 이렇게만 해도 썸네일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게 돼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도형 서식, 텍스트 채우기, 그림, 파일에서 채우기에서 그림에서 그리고 바탕색을 파란색을 줄게요. 그 다음에 도형 서식에서 텍스트 윤곽선을 가서 하얀색 윤곽선 두께를 살짝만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만 돼도 썸네일을 여기에다가 광주 공장 매매 연락주세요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죠? screen texture를 가지고 예쁜 글씨 한번 써보세요.